자, 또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합격생 영철형의 공무원수험 방송국 130화 반복된 기출 어떻게 정리할까? 오늘은 진도별 모의고사, 단원별 모의고사라고도 하죠. 그것이랑 OX 교재 관련해가지고 중요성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까지 열심히 공부를 해오셨을 거예요. 그런데 기출이 어느 정도 회독이 돼 있다 그러면은 진도별 모의고사랑 제가 오늘 말씀드린 OX 그런 교재를 풀면서 기출을 더 단단히 다지시면 되겠고요. 이게 좋은 케이스죠. 지금 1월인데 만약에 아직 기출이 미비됐다, 아직 좀 회독이 덜 돼 있어요. 그러면 괜찮습니다. 기출 회독을 더 꾸준히 해주시면 됩니다. 어차피 진도별 모의고사랑 OX도 기출의 반복이기 때문에 다른 형태로 반복하는 거니까 기출 덜 돼 있으면 기출 더 하시면 됩니다. 1월이어도 괜찮아요. 같은 교재를 여러 번 본다. 저 같은 경우에는 최대 5번까지만 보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왜 그러냐면은 똑같은 책을 6번, 7번 보면은 책의 위치로 답을 외워버립니다. 389페이지 딱 폈을 때 기출 그 교재의 우측 하단에 있는 18번 문제는 그냥 답이 3번이고요. 587페이지 딱 폈어요. 근데 좌측 상단에 있는 그런 27번 문제의 답은 기역 디귿이에요. 이게 왜 그러냐면 똑같은 책을 계속 열어보면은 그냥 스크린샷으로, 그냥 교재 이미지로 외워버리고 그 지문 하나하나, 내용 하나하나를 덜 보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학습 효율이 좀 떨어진다고 생각하여서 최대 5번까지 말씀드리고요. 이 정도는 봐야 제가 볼 때는 70% 정도 기출에 있는 걸 소화를 하거나 아니면은 100% 다 소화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어떤 분들은 3번, 4번만 보고도 기출에 있는 거 지문 다 소화했어요. 그렇게 말씀하신 분들도 있는데 5번 정도 봤을 때 보통 70% 정도 소화한다. 그러면 나머지 30%는 어떻게 소화하냐? 5번을 봐도 모르는 거기 때문에 진도별 모의고사나 OX 교재를 통해서 그 기출책에서 잘 안 외워졌던 거, 잘 이해가 안 갔던 거 또 여기서 반복을 해서 보시면은 나머지 부분도 채워집니다. 사실 예전 기출 회독할 때 여러분들 불안해 하셨던 거 있죠? 제가 예를 들어서 고려 성종 때 이성육 부제를 시행했다. 고려 광종 때 광덕, 준풍 등의 연호를 사용했다. 요런 것들 알면은 바로바로 지우고 2회독제는 보지 말라 그랬잖아요. 그런데 가장 많이 물어보시는 게 이런 거 2회독, 3회독제 안 보면은 까먹을까봐 불안해요. 나중에 이런 거 제가 잊어버리면 어떡하죠? 이럴 때 진도별 모의고사나 OX에서 그런 지문 다시 한번 마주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기출을 회독했을 때 불안했던 지문들을 다시 한번 진도별 모의고사나 OX에서 또 다시 한번 정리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잘 만든 교재의 기준은 뭐냐? 저는 시험 타당도가 높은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행정학에 나오는 용어인데 타당도는 측정하고자 하는 요소를 정확하게 측정하는 정도이고요. 요 기준이 뭐냐면은 저는 기출의 반복이라고 생각합니다. 얼마나 다른 이상한 기출 외의 것들을 넣지 않고 기출 지문 위주로 그거를 문제를 재구성하거나 OX 지문으로 만드는 거를 얼마나 기출을 토대로 잘 하셨냐, 저는 요건 것 같아요. 요게 기출 토대로 잘했으면 잘 만든 교재라고 생각합니다.
말문제 과목들, 뭐 한국사, 행정학, 행정법, 그 다음에 사회복지학, 뭐 노동법 이런 말문제 과목들은 기출지문 그냥 잘 배열했으면 돼요. 예. 예를 들어 뭐 진도별 모의고사에서 보기 1번은 뭐 2019년 국가직 9급 행정학, 보기 2번은 2017년 지방직 7급 행정학 3번 지문, 요런 거를 이렇게 그냥 잘 모아가지고, 예, 자주 연습할 수 있게 기출지문들을 계속 반복할 수 있게 만든 그런 것들이 말문제 과목에서 기출지문 잘 배열한 거라고 생각들고요. 뭐 언어나 계산 과목들은 기출을 잘 응용한 거예요. 예, 포인트를 잘 물어보는 거, 투부정사 포인트를 잘 물어보거나 관계대명사 포인트를 잘 물어보거나 띄어쓰기에서 뭐 의존명사 대로만큼뿐, 이게 의존명사면은 띄어야 되고 조사면 붙여야 되고, 그냥 이런 포인트를 잘 변형해서 낸 것들이, 예, 잘 만든 진도별 모의고사라고 생각이 들고요. 난이도나 중요도까지 구별이 되어 있으면은 더 우리가 혼자 자습하면서 잘 경중을 가려서 공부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 그리고 뭐 저도 제가 직접 풀었거나 아니면 주변 합격생들, 예, 칭찬이 자자한 것들 위주로 좀 소개를 해보겠습니다. 뭐 제가 말씀드린 거 외에도 좋은 책들이 분명히 많을 거예요. 그래서 저는 각 과목 혹은 영역당 뭐 2개에서 3개 정도 교재를 추천드리는데, 이거 어떻게 다 푸냐, 난 시간이 없어서 다 못 풀겠다 이러면은 제일 위에 거나 뭐 이렇게 한 가지만 푸시고 동형으로 넘어가셔도 됩니다. 근데 아직 좀 시간이 있거나 2년차 3년차이신 분들, 기출은 진작에 끝내서, 예, 진도별 모의고사나 뭐 응용 문제집들, OX들 찾고 계신 분들은 여기서 한 2개, 많게는 3개 다 푸셔도 좋을 것 같아요. 국어 같은 경우에는 제가 문법이랑 규법은 김희진 선생님 기출변형 문제집 추천드렸는데 그게 절판이 됐습니다. 건강상의 사유로 개정판 출간 안 하시고 출판사에서도 더 안 나오는 것 같아서 학생분들이 많이 물어보세요. 이거 절판됐다는데 어떻게 해요? 그러면 요거 해원국어 푸시면 됩니다. 요것도 변형 잘 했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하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독해도, 예, 저는 공교 선생님 독해강훈련 요 교재 샀는데 난이도 표시가 잘 되어 있어요. 비문학이 다 똑같은 난이도가 아니거든요. 예, 쉬운 건 쉽고 어려운 건 또 어렵게 되기 때문에 그런 거 표시도 잘 돼 있어서 이렇게 추천을 드립니다. 영어도 문법, 독해, 생활영어 이렇게 나눠서 말씀을 드려요. 내가 독해 실력을 조금 더 아직은 부족하다 그렇게 생각하면 공수하다 베이직 사서 푸시면 됩니다. 그리고 김수환 선생님 독해 700제 같은 경우에도 유형편 200제, 그리고 실전편 500제 이렇게 돼 있는데 해설에 상중하 표시가 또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문법 책들 다 기출을 토대로 잘 포인트를 변형을 잘한 교재들이에요. 제가 뭐 1대1 상담이나 평소에 영상에서도 다 이런 교재들 위주로 말씀드립니다. 다시 한번 언급드리는 거고, 한국사 같은 경우에도 요 진도별 모의고사는 고종우 선생님 600제, 그 다음에 저는 핵지총 풀고 합격을 했어요. 예, 문동희 선생님 핵지총 풀었는데 이게 너무 많다 그러면은 2013년 이후 거 지문, 그 다음에 고난도는 빼고 풀어주세요, 이렇게 조언을 드리기도 했고, 그게 아니면은 그냥 고종훈 선생님 기출 OX 슬림 아니에요. 슬림은 범위가 좀 적은 거고, 이론 강의 들으면서 복습할 때 풀면은 모를까, 진짜 제대로 OX 기출지문 볼 때는 그냥 2260지문 있는 요 기출 OX로 해주세요. 여기 9개년치 범위를 실으셔서 1200제 5개년치 위주로 풀었던 분들은 여기서 살짝 살을 더 붙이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OX 교재나 진도별 모의고사에서 내가 기출문제집에서 좀 범위를 적게 가져갔다, 요거는 많이 못 봐서 동형이나 실제 시험에 나오면 불안할 것 같다, 이런 분들은 OX나 진도별에서 조금 조금씩 내가 좀 미진했던 기출지문들 살을 붙여나가는 과정이라고 생각하셔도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행정법은 진도별 모의고사. 저도 이거 김종서 선생님 거 풀면서 많이 울었는데 이게 되게 잘 만들었어요. 예, 기출 토대로 잘 섞어서 만들었고 많이 많이 틀리시길 바랍니다. 그러면서 실력 쌓는 거고요. 박준철 선생님 단원별 모의고사도 괜찮아요. 기본이랑 심화 나눠져 있고 또 주요 기출 지문들을 이렇게 OX로 또 밑에다가 또 실어놨기 때문에 1월 말에 출간하시는데 이것도 인기가 많습니다. 괜찮아요. 그 다음에 OX 교재도 이렇게 추천드립니다. 사실 뭐 박준철 선생님 기본서나 뭐 대부분 행정법 기본서 양 날개에 기출 OX가 달려있어요. 예, 이론 복습하기 쉽게. 근데 그거를 좀 하기 그렇다 그러면 전 김민재 선생님 거 OX 요거 분량도 적당하고 괜찮은 것 같아서 요거 1순위로 추천드립니다. 나머지 교재들도 괜찮아요. 그 다음에 행정학. 행정학 저도 실제 2017년도에 요거 약정공약 파트별 모의고사 신용하 선생님 거 풀고, 기출지문 이렇게 많이 배열이 돼 있구나. 근데 기출 회독을 해도 내가 아직 다 소화를 못했구나. 그러면서 요거를 잘 풀고 많이 많이 외웠습니다. 그 행정학 정말 헷갈려요. 강의 들어서 계속 해결되는 게 아니고 내가 지문을 보고 진위 여부 판단하고 법령 외우고 이렇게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기출지문 많이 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영재 선생님 진도별 모의고사 요거 320문제짜리 1월 말에 출간된다고 하니까 요거 두 개 다 푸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그 다음에 OX 교재 찾으신 분들은 전 최영희 선생님 기회북 추천드립니다. 이것도 분량도 적당하고 교재 구성도 괜찮은 것 같아서 요걸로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에 사회복지학개론은 어대훈 선생님 거, 요걸 1순위로 추천드리고, 그 다음에 요거 다 풀면은 김유경 선생님 거 단원별 모의고사도 사서 푸시면 될 것 같아요. 600문제인데 뭐 1회차에서 3회차까지 진도별로 나가고 4회차에는 그거 1회부터 3회차까지 복습, 이런 식으로 구성을 해서 이것도 구성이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1순위는 저는 어대훈 선생님 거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에 또 세법이랑 회계 말씀드릴게요. 이진용 선생님 걸 많이 푸세요. 예, 객관식 세법. 기출도 있고요. 그 다음에 뭐 경찰 간부 혹은 뭐 다른 시험에서 나왔던 기출도 있고 그걸 또 변형한 것도 있고, 한 카페 들어가 보니까 선생님께서 40% 정도? 예, 한 40% 정도는 본인이 직접 만들었다고 해요. 예, 기출에 안 나왔던 그런 거 잘 응용해가지고. 그 다음에 이진용 선생님 OX 교재, 예, 요것도 아직은 출간 안 되는데 22년 대비로 아마 1, 2월에 출간될 것 같아요. 요런 걸로 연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직 기출 안 되셨으면 기출 교재 계속 반복하시면 되고요.
회계학 같은 경우에는 진도별 모의고사, 단원별로 응용한 문제, 그리고 기출에서 중요했던 것들, 사경인 선생님 객관식 문제집이 있습니다. 여기서 심화 파트도 있는데 9급 준비하시는 분들은 일단 심화 파트는 후순위로 빼셔도 될 것 같아요. 기본 먼저 잘 푸시고, 오정환 선생님 회계 천재도 많이 풉니다. 이것도 많이 푸는데 스텝 1, 2, 3로 나눠져 있는데 9급 준비생은 제가 볼 때는 3는 일단 하지 말고요. 스텝 1, 2만 해도 문제 충분히 많기 때문에 요거 위주로 잘 연습을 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다음에 말문제 과목들은 예를 들어서 이영재 선생님 진도별 모의고사 320문제는 제가 볼 때 1회독 할 때 한 13시간 정도 소요가 되고요. 김종석 선생님 거는 400문제인데 뭐 16시간 정도 걸립니다. 요걸 제일 많이 물어보세요. 내가 과연 이 교재를 1회독 하는데 얼마 만에 끝내야 되나요? 내 계획표에 넣어주세요. 요걸 가장 많이 물어보셔서 제가 계획표에 직접 넣어봤습니다. 시간으로 따지는 게 편할 것 같아서 13시간 정도 걸린다. 행정학 진도별 모의고사 320문제짜리 그거 1회독 하는데 13시간 걸리고요. 만약에 오후 4시간 동안에 행정법 한다 그러면은 월화수목 4일 걸립니다. 1회독 하는데. 그래서 요 기준, 기출문제집은 문제 수도 많고 내가 이론 듣고 1, 2회독제는 속도가 안 나겠지만 요 진도별 모의고사나 OX 과정에서는 4시간 동안에 100문제, 사지선다 다 꼼꼼하게 분석하고 틀린 거 리뷰하고 요런 것까지를 소화라고 하는데 4시간 동안에 100문제 소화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언어나 계산 과목들은 뭐 독해랑 계산 문제가 있기 때문에 요런 말 문제보다는 조금 더 시간이 걸리겠죠. 요거 참고해 주셔서 진도별 모의고사랑 OX 문제집 저렇게 많은데 언제 다 끝내요? 금방 하실 수 있습니다. 문항수도 적고 내가 기출을 하고 나서 요걸 다시 정리하는 과정이고 내가 모르는 거 다시 한번 체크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시간이 그렇게 오래 걸리진 않아요. 요거를 하고 동형을 해야지, 이거를 안 하고 만약에 어설프게 기출을 회독을 한 2, 3회독 정도 하고 바로 남들 동형한다고 동형했다 그러면은 많이 방황을 하시고 저에게 찾아오시더라고요. 아, 동형 점수가 안 나온대. 그럼 전 하지 말라 그래요. 과연 요 단계, 제 네이버 카페 상담비기에 제가 공부 논리를 써놓은 그런 노하우가 있는데, 이게 세 번째 단계인데 이거를 하셨는지 물어보고 대부분이 이런 게 있어요? 이렇게 오히려 물어보세요. 그래서 이번 과정, 진모랑 OX 콘텐츠 이런 과정 잘 해주시고, 이런 게 없는 과목들이 있어요. 조금 뭐 응시인원이 적어서 많은 콘텐츠가 없는 것들, 그런 것들은 차라리 내가 예를 들어서 경영학 최중락 선생님 기출문제집 풀고 있는데 경영학의 진도별 모의고사 OX 교재가 없어요. 그렇다면은 이인호 선생님 기출문제집을 하나 더 사셔서 요것도 2회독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보건직 얼마 전에 상담 오셨는데 뭐 안진아 선생님 거, 민경희 선생님 거 이렇게 두 권 사셔서 회독을 하면 돼요. 제가 이런 것도 다 말문제고 보건행정이나 이런 것들 말문제인데 OX랑 진도별 모의고사 저는 못 풀어요 이렇게 물어보셨을 때 저는 기출교재를 차라리 지금 민경이 거 하고 계시니 안진아 걸로, 안진아 선생님 걸로 또 2회독 해달라 이렇게 말씀드리고, 교육학도 마찬가지예요. 뭐 이런 식으로 두 명의 선생님 걸로 해주시면은 진도별 모의고사나 OX 효과를 누릴 수 있습니다. 저는 똑같은 책을 6번, 7번 보지 않고 다른 다른 교재, 다른 구성, 기출이지만 그런 다른 구성을 더 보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대안도 말씀드렸으니까 참고하셔서 기출에 있는 거, 여태까지 우리 착실히 회독해왔던 거 다시 한번 다지는 계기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130화 영상 1월이기도 하고 여러분들 기출에 대해서 아, 내가 이거 어떻게 또 다시 한번 정리를 할까, 틀린 부분 다시 뽑아서 봐야 되나, 근데 진도별 모의고사랑 OX에서 또 그런 것들 다시 실력을 다질 수 있으니까 잘 참고해서 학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 여기까지고요. 영상 좋았으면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궁금한 거는 댓글이나 제 카페에 문의 주시면은 답변 드릴게요. 감사합니다.